천육백삼십육 년 청나라의 강압적인 요구가 조선 조정을 흔들었다. 청의 사신이 한양에 도착하며 인조와 대신들은 긴장의 도가니 속에서 회의를 이어갔다. 청은 조선에게 명나라와의 단교와 청에 대한 복속을 요구했다. 그러나 조선은 명과의 오랜 의리를 저버릴 수 없었다. 조정은 갈등에 휩싸였고 결국 청의 요구를 거부하기로 결정했다. 이 선택은 조선에 닥칠 거대한 폭풍의 서막이었다. 청의 요구를 거부한 조선은 전쟁의 불길 속으로 빠져들었다. 천육백삼십육 년 십이월 청나라 홍타이지는 대군을 이끌고 압록강을 건넜다. 조선의 국경은 순식간에 무너졌고 백성들은 공포에 질려 도망쳤다. 청군은 한양을 향해 진격하며 모든 것을 초토화시켰다. 조선은 전쟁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병자호란의 시작, 조선은 혼란 속에 빠져들었다. 인조와 조정은 남한산성으로 피신했지만 청군의 포위는 점점 더 견고해졌다. 성 안에서는 식량이 부족했고 추위와 굶주림이 사람들을 괴롭혔다. 군사들은 지쳐가고 백성들은 절망에 빠졌다. 인조는 청과의 협상을 시도했지만 청의 조건은 점점 더 가혹해졌다. 남한산성은 조선의 마지막 희망이었지만 그 희망마저 무너져가고 있었다. 천육백삼십칠 년 일월 인조는 결국 청태종 앞에 무릎을 꿇었다. 삼전도에서 벌어진 굴욕적인 항복의식은 조선의 자존심을 짓밟았다. 인조는 삼백오구두의 예를 올려야 했고 조선은 청의 속국이 되었다. 이 순간은 조선 역사상 가장 치욕적인 장면 중 하나로 기록되었다. 조선의 자주성은 무너졌고 청의 지배가 시작되었다. 병자호란 이후 조선은 청의 속국으로 전락했다. 청의 관료들이 조선의 행정을 감독하며 조선은 자주성을 잃었다. 백성들은 가혹한 세금과 착취에 시달렸고 조선 사회는 깊은 상처를 입었다. 그러나 이 굴욕 속에서도 조선은 새로운 현실에 적응하며 미래를 준비하기 시작했다. 병자호란은 조선의 역사에 깊은 상처를 남겼지만 그 이후의 조선은 다시 일어서기 위해 노력했다.